콩 볶는 유쾌하고 수다 시간 콩노리.
노예들의 리얼한 콩노리!
뭐, 술 먹을 것도 아니.
자. 반상회 열렸습니다. 반상회. 자, 지금 네, 저희 간만에 모였는데 제 앞쪽으로서요. 왼쪽에 덕팔이, 정면에 썽가님, 그리고 오른쪽에 커말람. 네, 이렇게 어쩌다 보니 4명이나 모였습니다.
오늘도 말아먹었구만.
네.
그럼요, 저가 왔어요.
5인 이상 만나면 안 돼서 네, 딱 <laughs> 의도한 건 원래 썽가님이랑 둘이 간만에 시즌2 2화 하려고 했는데, 네, 근데 썽가님이 먼저 덕팔이 불렀죠.
조용히 넘어갈라 했더니
네.
저는 누가 불렀나요?
넌 네가 왔죠.
아, 저런,
누가 불렀나요? <laughs> 누가 불렀나요?
오기 전에 갈라 그랬는데.
저런.
자, 콩노리 시즌2 2화부터는 일단 유튜브 영상으로 먼저 올릴 거고요. 팟캐스트는 음원을 따서 올릴 건데, 썽가님이 요새 육아 때문에 많이 바쁘긴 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자주 만날 수는 없고, 제가 또 혼자서 그냥 리뷰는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으니까 팟캐스트에 자주 안 올라가더라도 유튜브에서 채널 BK 검색하시면, 네, 일단은 리뷰는 틈틈이 일주일에 하나 정도씩은 꼭 올릴 예정이니까 그렇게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커피는 에티오피아 하마쇼 washed거든요. 이 커피는 이번에 열린 에티오피아 CO에서 유일한 washed lot이에요. 이 커피는 코빈즈에서 먼저 농장과 계약을 해서 들어오기로 했던 커피인데, 이 농장이 CO에 출품을 했단 말이죠. 근데 요게 8위에 랭크가 되면서 동일 lot으로, 그러니까 실제 auction lot은 아니라서 우리가 이런 걸 non-auction lot이라고 요새 얘기해요. 그래서 COE 8위 커피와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네, 좀 더 합리적인 금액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옆엔 아무것도.
네, 근데 이 커피가 들어온 지 거진 1시간 안 돼서 아마 전부 다 팔린 걸로 알고 있어요. 심지어 코빈즈에서 이제 여러 이제 로스터들이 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물량 제한까지 걸었음에도 불구, 굉장히 많은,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지만 어쨌든 굉장히 많은 로스터들이 다 구매를 해서 여기저기 벌써 다 팔렸던, 하지만 커말람은 몰랐던.
저는 몰랐어요.
네.
난 알았는데.
그니까
아이고, 치사하게 좀 같이 좀 하시지. 근데 이거 하마쇼는 어디 지역이에요? 처음 들어봤어요.
하마쇼는 이제,
하마가 어디 살겠어?
아, 늪인 거예요? <laughs> 에티오피아 늪 지역이에요?
오늘 녹화 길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하마쇼는 이제 원래 오로미아 주라고 에티오피아에 굉장히 큰 주가 있는데, 시다마가 오로미아 주에서 2020년에 독립을 했대요. 그래서 시다마가 또 섹터가 이제 나뉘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 한 섹터, 그러니까 시다마 쪽이에요. 그리고 케라모 지역이라고 하는데, 저번 첫 열렸던 에티오피아 COE에서 1위 한 농장이 케라모 지역 농장이었어요. 그래서 이쪽 지역의 농장들이 요새 좀 핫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더운 지방이니까.
네, 어디 다 덥죠 뭐.
하마산은 뭐 좀 덥지.
네, 피곤해지고 있습니다, 벌써. <laughs> 이거 팟캐스트 하는 느낌인데, 완전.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 영상 찍을 필요가 없는데, 이거? <laughs>
자, 일단 이제 우리가 콩노리 컨셉 시즌2부터는 썬가님의 매장에서 스트롱홀드로 볶은 커피와 제 매장에서 버닝으로 볶은 커피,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하는 걸로 하고 있는데, 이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썬가님은 스트롱홀드로 볶아 오셨고 저는 버닝으로 볶은 이 커피. 자, 일단 제가 어떻게 보면은 이 자리의 주인이고 이 게스트들이 온 거니까 추출은 제가 하는 걸로 하고, 과연 어느 dripper로 내릴지 뽑기를 썬가님한테
이거 두 개를 다르게 할 거예요?
같은 dripper로 같은 추출할 겁니다.
아.
네, 네, 클릭해 보시죠. 자, 하리오 뮤겐. 하리오 뮤겐은 one pour 방식의 레시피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one pour로 해서 하마쇼 이제 썬가 버전과 BK 버전 해서 두 가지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누가 더 맛있을까?
내가 내리는 거니까 맛없다고 하면.
망했네. <laughs> 썬가님이 불리하시네.
자, 이제 색도 먼저 체크를 해볼 건데 제가 볶은 거 먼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일단 저는 1차 크랙 이후에 디벨롭은 한 1분 30초 정도 더 볶인 것 같아요.
많이 가셨네, 생각보다.
자, 그래서
뭐가 나올 것 같습니까? 맞춰보기 놀이.
뭐가 나와? 뭐가 나와?
커말람 저번에 틀려갖고 제 커말람 사기꾼입니다.
<laughs> 맞춰보세요. 이거 뭐 나올 것 같아요?
사기꾼. 색도 가지고 사기치더라고요.
<laughs> 이거 빨리 맞춰보세요.
저번에 제가 적발해냈습니다.
뭐 나올 것 같아요?
나오긴.
자,
이거 그러면 하이.
제가 볶은 거는 medium light high roast로 지금 나왔고요.
하이 반가워. 하이르.
68. 자, 썬가님 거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썬가님은 1크 이후에 디벨롭 몇 분, 몇 초 가셨어요?
몰라, 기억 안 나.
썬가님은 스트롱홀드가 알아서 배출해줬기 때문에
아,
나 몰라.
네, 잘 모르실 겁니다.
<laughs> 굉장히 내추럴하시구나.
대충 하면 되지 뭐.
이것도 하이 나오겠다.
자, 썬가님의 하마쇼 쇼 쇼.
가마 샤로샤로 샤라샤라.
네, 주댕이가 넷이라서 참 말이 많네요.
오, 어지러워.
자, 79.7. 굉장히 높네요. 미디움 로스트로 지금 책정됩니다. 라이트. 저보다 훨씬 밝아요.
근데 앞전에 썬가님이랑 같이 이제 일하고 있는 로스터가 Master of Roaster 이번 대회에 예선 1위하고 본선 2위하고 결선 진출한 로스터가
이야.
미끄러졌지?
있는데, 네,
미끄러졌어.
결선에서 미끄러졌어요?
네.
컨디션 맞니?
길이 미끄러워서. 네.
아, 그래서.
아, 빙판길이거든.
그래서 그때 이제 저랑 같이 테스트한다고 커피를 가져왔었는데 색도가 지금처럼 굉장히 밝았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밝게 볶는 거 안 하다 보니까 좀 이게 너무 밝은 거 아닌가라고 했는데 그 커피로 예선 1등을 했죠. 그러니까 이게 스트롱홀드란 로스터의 어떤 로스터기 특성도 있을 거라서 이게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밝기는 밝을 수 있지만 맛은 또 이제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또 그렇게 우리가 너무 단편적으로 너무 색도만 가지고 책정할 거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한 게 있어서 이제 썬가님이 제 거보다는 좀 더 밝긴 합니다.
야, 대단하신데? 아,
하지만 이제 비교를 위해서 추출은 제 레시피대로 두 가지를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럽시다.
원푸어?
자, 이제 추출을 다 마쳤고요. 일단 왼쪽에 있는 게 제가 볶은 거, 오른쪽에 있는 게 썬가님 볶은 거 해서 두 가지 맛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하류 뮤겐 레시피가 1대12 ratio로 추천해 줬기 때문에 양이 많지는 않아요.
조금씩만 드셔.
원래 둘이서 하려고 그랬는데 사람이 늘어서
목만 축여.
참새 눈곱만큼 주도록 하겠습니다.
참새도 이거보다 많이 싸겠다.
얼마 전에 제가 머리에 뭘 맞았거든요.
눈곱이라고, 눈곱.
아, 눈곱. 아. 네, 참새 눈곱은 인정이다.
전혀 대화가 안 통하고 있어요.
너무 어지러워.
산으로 가고 있어.
자, 오른쪽에, 그러니까 여기 앞에 있는 사람들 모두 오른쪽에 있는 잔이 썬가님이 볶은 거, 왼쪽에 있는 잔이 제가 볶은 겁니다.
그래요?
맛을 하마쇼. 네.
원샷.
뭐야, 이상해 분위기.
<laughs>
<laughs> 왜 이래야 해?
꺾어 마실게요.
이거 영상 올릴 수 있나?
아, 이거 잠깐 빼야겠다.
일단 저는 요거 커핑했을 때 굉장히 우아한 뉘앙스가 좀 많았다고 느껴졌는데, 제가 컵노트를, 이 사람들이랑 같이 있다 보니까, 네. 어쨌든, 네. Washed 톤, 좀 좋은 톤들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지금 phosphoric 계열, 복숭아라든지 인산 요런 계열들 맛이 좀.
인삼이요?
살도 복숭아.
자, 썬가님. <coughs>
뭘 잘못하셨죠?
자, 썬가님 쪽 커피가 확실히 좀 더, 네, 마일드하네요. 맛이 좀 복숭아 요런 계열로 좀 많이 나오죠? 방향이.
이거 뭔 맛이야?
복숭아, 살구, 단맛 없는 망고.
토마토.
아, 토마토 나오면 안 돼. 토마토.
케냐 드시고 오셨나요?
아, 토마토.
자, 일단 제가 볶은 거 먼저.
와, 때려박네. <laughs>
자,
안 보여주시는 거예요 지금?
옛날에는 저 기계를 굉장히 아끼셨는데 <laughs> 이제는 그냥
일단 뭐 그냥.
그냥 막
<laughs>
그냥 혼자 녹화할까봐요. 네. 굉장히 어렵네요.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쨌든. 자, 지금 색도 체크, 아니, 색도랜다.
이거는 숟가락으로 하지 않았어요?
TDS.
그건 아낄 때.
자, TDS랑 Brix 측정해 보겠습니다.
한 숟갈씩 넣어.
애들도 안 나온다.
한참 걸리네요.
아, 너무 많이 넣었다니까.
상처받았어.
자, 나왔습니다. TDS 1.56.
1.56?
네. 아이고.
TDS
TDS가 1.56이고요. 그리고 Brix가 1.97.
1.97 좋다.
1대 10이라서 아무래도 좀 진하게 나오긴 한 것 같아요. 1.56 대 1.97. 그리고 이제 썬가님 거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재채기 하면 안 되는데.
좀만 넣으시오.
아, 지금 하세요. 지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화가 나서
아, 코.
네. 지금 덕팔이가 비염 때문에 코 수술을 해서 지금 코에다가 면봉을 박고 왔거든요.
아유.
저 손에 연속
네, 그래서 제일 어린데 몸이 제일 안 좋습니다. 막 굴려갖고요.
면봉이라니.
아무래도 면봉을 박았다니.
면봉 끝에만 딱 분질러서 박은 그런
아, 그냥 솜이라고 해도 되는데 뽑아가지고 돌돌 말아가지고.
면봉 대가리 끝에 있잖아요. 그거를 딱 잘라서 코에다가 박고 왔어요, 지금.
10개.
아,
나왔다.
나왔습니다. 1.67. 썬가님께 되려, Brix구나.
아,
Brix가 저랑 확실히 차이가 있고요.
1.2.
TDS 1.28.
그치. 차이가 있지.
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게 아무래도 더 로스팅이 돼 있다 보니까 추출 수율이 그만큼 더 나와서 그렇게 된 것 같고, 지금 썽가님 거 같은 경우는 cupping을 했을 때는 또 cupping용으로는 적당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더 올라가요.
지금 배전도라든지 어떤 맛의 방향을 봤을 때. 자, 지금 하마쇼 이거 어떠셨어요? 맛이? 커말람부터?
하마가 연상됐어요.
아유, 참 이상한 사람이다.
저 집에서부터 생각하고 준비해요. 너 지금 덕팔이 눈이 흔들리는 거 보니까 <laughs> 지금 저 드립을 치려고 했는데 지금 뺏긴 듯한 느낌이네요, 지금.
아니에요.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지금 동공 흔들렸습니다.
아, 이게 아닌데 약간 이런 표정.
아, 저는 다른 걸 생각했는데 약간 비슷해서.
어차피 거기서 거기겠죠? 생각하는 게.
99, 100도.
어떠셨어요, 성관님?
나는 요 추출, 그러니까 요 드리퍼로 이렇게 1:12 추출을 해본 적이 없어서 이게 매장에서 내가 먹어본 커피랑 이렇게 차이가 또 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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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장에서 어떠셨어요?
기억이 안 나요. 아, 근데 이건 아니야.
아니.
기억은 안 나는데 요 맛은 아니야.
이 정도면 거의 막 까자는 거죠. <laughs>
형, 재촬영하실 건가요?
저희 유튜브 콘텐츠 카테고리가 커피 이런 어떤 정보 전달 이런 건데 지금 보니까 완전 유머 개그 막 이쪽이네요, 지금.
아, 내가 졌다.
거진 시트콤 수준인데.
아, 하마. 아, 안 되네.
네.
약하네.
아니, 기억이 안 난다니까.
아, 썬가님 진짜 최고다, 진짜.
역시 애드립을 이길 수가 없어.
어, 그렇죠.
우리 덕팔이는 어땠어요?
아,
글쎄요. 제가 애드립을 하나 뺏겨서. 근데 그냥 여름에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산미도 좋고.
아무래도 산미톤 있는 커피니까 여름에 좀 상큼한 요런 계열로.
네.
근데 원래 작년에 이제 코빈즈의 우리 washed라든지 개뎁 지역 커피들이 washed 전 개인적으로 좋았거든요.
그것도 맛있어.
근데 올해 똑같이 들어왔는데 올해 washed가 작년만큼의 뉘앙스는 솔직히 좀 아니었어요.
맛있었어.
근데 맛의 방향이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저는 더 좀 엘레강스한 느낌이 정말 들 정도로 이 가격에 이 맛이면 정말 엘레강스하다 이런 느낌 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톤보다는 좀 다른 쪽 단맛이라든지 이런 걸로 좀 더 돋아져 나오는데, 하마쇼가 제가 작년에 우리를 처음 볶아서 맛봤을 때 그런 뉘앙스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든 생각이, 안 그래도 에티오피아 뿐만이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작황 상태라든지 또 이제 발효시키는 그런 과정 중에 인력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생겨서 퀄리티가 많이 떨어졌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생두값은 오르고.
생두값도 오르고.
그래서 드는 생각이, 이제는 이 정도 금액까지 줘야지 요런 퀄리티에 내가 원하는 요런 톤이 있는 커피가 이렇게 나오겠구나. 작년보단 돈을 더 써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들었습니다.
돈은 더 못 벌면서.
큰일 났네.
아이쿠야.
하마쇼가 일단은 금액대는 2만원 초중반대였고요.
어.
근데 COE 동일랏이라는 개념 하에서는 가격은 괜찮은 편입니다.
괜찮네.
왜냐면 제가 처음에 이거를 가격 공개되기 전에는 3만원대만 돼도 좋겠다 이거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2만원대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가격은 좀 좋게 나왔다 생각을 하고요.
논옥션이라서 그런 거죠?
네, 논옥션이라 하더라도 3만원대일 거라 예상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부연 설명해드리면은 원래 COE가 열리는 나라에서 농장들이 출품을 할 때 자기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0kg를 수확했으면 100kg를 전부 COE에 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정 양은 다른 딜러들과 협의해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걸로 하고 남은 양들을 이제 COE 옥션을 통해서 판매를 하는 어떤 그런 계획을 가지고 이제 움직이는데, 이제 운이 좋게 이번에 코빈즈가 COE 파리안 랏을 이제 먼저 선구안을 가지고 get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또 괜찮은 가격에 이 커피를 만들 수 있었다.
맛있어.
네. 맛은 좋고 일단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뽑기로 하다 보니까 하류 뮤견으로 뽑아서 추출 방법이 일반적이진 않아서 그렇긴 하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요거를 따로 이제 브루잉을 해서 마셨을 때는 phosphoric 계열, 이제 복숭아라든지 이런 계열들의 산미가 굉장히 좋았고요. 굉장히 좀 라운드하면서 엘레강스하면서 컴플렉스하고 여러 가지 좋은 맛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커피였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거 뭔 소리야?
그 라운드 하면서 컴플렉스 하면서 엘레강스 하면서.
<laughs> 뭐? 엘레강스? 뭐?
있어 보이지, 있어 보이지, 있어 보이지.
그냥 고급지다. 뭔가 그냥 비싼 커피 같다.
약간 엘레강스한 black and dark 막.
좋아 보이는 거 전부 다 집어넣으신 것 같아.
굉장히, 네.
아니, 아닌데.
굉장한데요, 지금?
이제 좀 마음이 좀 놓인다. 자, 네.
편집할 거 생각하세요, 다시.
<laughs> 정작 근데 우리는
이런 뭔가 전문적인 단어 좀 있어야 되지 않겠어? 하마쇼, 막 하마 얘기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얘기한 게 없어요 지금.
이렇게는 마무리를 해야지 좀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하면서, 네.
<laughs> 커피
정말 게스트.
거진 지금 영상이 거진 팟캐스트 수준으로 녹화와 이게 진행이 되고 있어서
컨셉을 일로 갑시다 그냥.
게스트로 도와주려고 온 게 아니라 망치려고 온 것 같아.
아니, 내가 볼 때 컨셉을 바꿔야 돼.
어떻게 개그로 갈까요, 그냥? 네. 그럼 우리 다음번에 모여서 카페에서 있었던 일 이런 거 누가 누가 더 괴로웠나 이런 거 컨테스트 할까요, 그러면은?
누구누구 토크쇼 이런 느낌으로.
오늘의 진상은 누구인가? 뭐 이런 거.
나야.
<laughs> 오늘의 진상은 나였다. 손님이 1시간 동안 기다렸다. 내가 지각했지. 이런 거. 아무튼 간만에 일단은 콩노리 진행을 했고, 성관님이 격주로 시간을 좀 내주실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네, 저번에.
내가 언제요?
많이 내주시네요 그래도.
기억 안 난다고 그런다 또.
<laughs> 기억은 안 나. 뭐 그럽시다.
그럴 수도 있다라고. 그러겠다가 아니라 그럴 수도 있다라고. 네.
그럽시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new crop들이 에티오피아, 케냐 들어왔고 배들이 이제 순차적으로 과테말라, 뭐 엘살바도르, 온두라스 이런 애들도 계속 들어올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콜롬비아가 지금 문제가 있는데 한국 두 개는 또 다시 재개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콜롬비아 수급에 문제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또 좋은 커피들이 있으면 우리가 지금처럼 콩노리는 제가 개인적으로 리뷰하는 거랑 다르게 이제 스트롱홀드와 또 일반적인 이런 반열풍식 로스터기 두 가지의 비교로 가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그럽시다.
네, 오늘 처음으로 대규모 인원이네요. 네. 유튜브에서.
아슬아슬하게 딱 맞췄네.
아슬아슬.
4명.
저희는 이제 방역 당국의 지침을 준수하면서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출입자 명부 썼어?
수고하셨습니다.
난 썼는데?
저도 썼는데.
누가 썼어?
안 썼냐?
그 QR코드로 안 돼요?
안 돼, 여긴 안 돼. 그런 거 없어.
아, QR 있어요.
아, 왜 그런 게 없어요?
QR 있어요. 네.
21세기인데.
마치겠습니다.
끝!
저 개드립을 저거 씨. 저 개드립.
아, 나 무슨 말인가.
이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려. 야, 팟캐스트 녹음하면 이래서 시간이 오래 걸린다니까?
<laughs> 무슨 말씀인가 했는데.